그날 밤 삼십 년 만에 문이 안에서 잠겼습니다. 박영숙 씨가 평생 지켜온 그 집에서 이제 손님이 된 것일까요? 오늘 이야기는 육십오 세 박영숙 씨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자식을 위한 마지막 선물이 되돌릴 수 없는 배신으로 변하는 순간을 우리는 함께 지켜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삼십 년 전 숨겨진 비밀이 모든 것을 뒤바꾸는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박영숙 씨는 삼십오 년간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던 교사였습니다. 삼십 년 전 남편을 잃고 홀로 삼 남매를 키워낸 강인한 어머니이기도 했죠. 큰아들 영호는 사십 세로 사업차 해외에 나가 있고 딸 영애는 삼십팔 세로 이혼 후 두 아이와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 대현은 삼십오 세로 삼 년 전 결혼해서 아내 미진과 함께 어머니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며느리 미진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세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 집은 따뜻했습니다. 영숙 씨가 삼십 년간 지켜온 이 다세대 주택에는 늘 정겨운 냄새가 났죠. 된장찌개 끓는 냄새, 갓 지은 밥 냄새, 그리고 가족의 온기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집 명의를 막내 아들 대현에게 넘긴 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어머니, 이제 전기세를 따로 내셔야겠어요. 어느 날 아침 며느리 미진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영숙 씨는 귀를 의심했죠. 미진아, 무슨 소리니? 우리가 한 집에 사는데 전기세를 왜 따로 내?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요즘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저희도 살기 힘들어요. 미진의 목소리에는 삼 년 전 처음 이 집에 들어올 때의 따뜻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미진은 어머니, 정말 고맙습니다. 평생 잘해드릴게요라며 눈물까지 흘렸던 그 며느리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였죠. 더 충격적인 일은 그 다음 주에 일어났습니다. 영숙 씨가 냉장고에서 김치를 꺼내려는데 미진이 재빨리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그 김치는 제가 담근 거예요. 어머니 것은 따로 있으니까 그걸 드세요. 영숙 씨는 멈칫했습니다. 삼십 년간 이 집의 주인이었던 자신이 자신의 냉장고에서 김치 하나 마음대로 꺼낼 수 없다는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미진아, 김치 하나 가지고 그럴 필요까지 있겠니? 어머니, 요즘 배추값이 얼마인지 아세요? 저도 용돈이 넉넉하지 않다고요. 미진의 말에는 더 이상 존댓말도 제대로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영숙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영숙 씨는 삼십 년 전을 떠올렸습니다. 남편 박철수 씨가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쓰러졌던 그날 밤을 말이죠. 영숙아, 서랍 깊숙이 있는 봉투를 기억해. 아이들이 다 클 때까지는 절대로. 남편은 마지막 순간 무언가를 간절히 말하려 했지만 끝내 그 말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영숙 씨는 그때 남편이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 궁금했지만 삼남매를 혼자 키우느라 정신이 없어서 그 봉투를 찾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삼십 년간 영숙 씨는 정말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새벽 오 시에 일어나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학교에 가서 다른 집 아이들을 가르치고 저녁에는 과외까지 해서 생활비를 벌었죠. 주말에는 빨래와 청소, 그리고 밀린 집안일로 하루가 모자랐습니다. 큰아들 영호가 대학에 갈 때, 딸 영애가 결혼할 때, 막내 대현이 취직할 때까지 영숙 씨는 한 번도 자신을 위해 돈을 쓴 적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아이들을 위한 것이었죠. 그런데 지난주 미진이 영숙 씨 앞에 요양원 팜플렛을 내밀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나이도 많으시고 혼자 계시기도 외로우실 텐데 전문적인 케어를 받으시는 게 어떨까요? 영숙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육십오 세가 요양원에 갈 나이라고 생각하는 며느리의 말이 믿어지지 않았죠. 미진아, 내가 아직 정정한데 왜 요양원을 가야 하니? 어머니, 저희도 신혼인데 좀 자유롭게 살고 싶거든요. 이해해 주세요. 그 순간 영숙 씨는 깨달았습니다. 미진이 자신을 이 집에서 내보내려 한다는 것을 말이죠. 영숙 씨는 막내 아들 대현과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대현아, 미진이가 나보고 요양원에 가라는데 이게 무슨 소리니? 대현은 고개를 숙인 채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엄마, 그게 아니고 미진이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나름대로 생각이 뭐니? 나를 집에서 내쫓겠다는 생각 말이야? 엄마, 목소리 좀 낮춰요. 미진이가 들으면 어떡해요? 영숙 씨는 아들의 말에 더욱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친아들이 며느리 눈치를 보며 어머니보다 아내 편을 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한 순간이었죠. 그리고 바로 어젯밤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숙 씨가 마트에 다녀와서 집 현관문을 열려고 하는데 열쇠가 들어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상하네. 몇 번을 시도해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안에서 미진의 목소리가 들렸죠. 어머니, 죄송해요. 보안을 위해서 자물쇠를 바꿨어요. 미진아, 그럼 나는 어떻게 들어가니? 어머니, 요양원 상담 받아보시기로 했잖아요.
오늘부터 체험 입수하시는 게 어떨까요? 영숙 씨는 그 순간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삼십 년간 지켜온 집에서 자신이 키운 아들의 아내에게 쫓겨나고 있다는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영숙 씨는 그날 밤 딸 영애의 집에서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죠. 하지만 변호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이미 집 명의가 아드님으로 넘어간 상태라면 법적으로는 아드님이 집주인이에요. 어머니가 거주할 권리를 주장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영숙 씨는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자신은 갈 곳이 없는 것일까요? 변호사 사무실을 나와 멍하니 걷던 영숙 씨는 우연히 동네 부동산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부동산 사장이 영숙 씨를 알아보고 말을 걸어왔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혹시 무슨 일로 이쪽에 오셨어요? 영숙 씨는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부동산 사장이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며느리분이 결혼하기 전에 저희 사무실에 여러 번 오셔서 그 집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셨거든요. 집값이나 주변 시세 같은 것들 말이에요. 영숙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결혼하기 전에요? 그게 언제인데요? 한 사 년 전쯤이었을 거예요. 그때는 아직 대현 씨와 사귀는 단계였던 것 같은데 참 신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영숙 씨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미진이 대현과 사귀는 단계에서부터 이미 이 집을 노리고 있었다는 말일까요? 그날 저녁 영숙 씨는 딸 영애와 함께 옛날 서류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을까 해서 말이죠. 엄마, 이게 뭐예요? 이 통장은 처음 보는데요. 영애가 낡은 통장 하나를 꺼내 보였습니다. 영숙 씨도 처음 보는 통장이었죠. 통장을 펼쳐보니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매월 일정한 금액이 입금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금액은 매년 조금씩 올라서 최근에는 월 팔십만 원까지 들어오고 있었죠. 삼십 년간 축적된 금액은 무려 이억 원을 넘었습니다. 엄마, 이게 대체 뭐예요? 어디서 나오는 돈이에요? 영숙 씨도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이런 돈이 들어오고 있었다는 것도 몰랐고 이 통장의 존재도 몰랐으니까요. 통장의 입금 내역을 자세히 보니 부동산 임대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혹시 아버지가 다른 부동산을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닐까?
영애의 말에 영숙 씨는 갑자기 남편의 마지막 말이 떠올랐습니다. 서랍 깊숙이 있는 봉투를 기억해. 영숙 씨와 영애는 급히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아직 미진이 자물쇠를 바꾼 상태였습니다. 할 수 없이 대현에게 전화를 걸었죠. 대현아, 엄마가 급히 가져올 서류가 있어서 그런데 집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엄마, 지금은 미진이가 청소 중이라서 좀 곤란해요. 대현아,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이야. 삼십 분만 시간을 달라. 결국 대현이 허락해서 영숙 씨와 영애는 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영숙 씨는 삼십 년 만에 남편의 서재 서랍을 샅샅이 뒤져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랍 맨 뒤쪽 깊은 곳에서 두꺼운 봉투를 발견했죠. 봉투 안에는 놀라운 서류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살고 있는 집 바로 옆 공터의 소유권 증서였습니다. 그 공터는 현재 사 층짜리 상가 건물이 들어서 있었죠. 두 번째는 그 건물과의 임대계약서였고, 세 번째는 남편이 영숙 씨에게 남긴 편지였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사랑하는 영숙이에게. 만약 내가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났을 것이다. 미안하다. 너에게 이런 짐을 남겨두고 가서 말이야. 이 땅은 내가 결혼하기 전에 산 것인데 너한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말하지 못했다. 아이들이 다 클 때까지는 이 사실을 숨기고 살아라. 그리고 아이들이 모두 독립하면 그때 이 땅으로 편안하게 살아가길 바란다. 매월 들어오는 임대료는 내 노후를 위한 것이다. 사랑한다. 영숙 씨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삼십 년간 자신이 힘들게 살아오는 동안 남편이 이미 자신의 노후를 준비해 두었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영애가 서류를 더 자세히 살펴보니 그 건물의 현재 시세가 십오억 원이 넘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숙 씨가 그 건물의 완전한 소유주라는 것도 확인되었죠. 그런데 영애가 인터넷으로 부동산 정보를 검색하던 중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엄마, 이거 보세요. 미진이가 다니는 부동산에서 우리 건물을 조회한 기록이 있어요. 영애가 보여준 화면에는 미진의 이름으로 그 상가 건물의 소유주를 조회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조회 날짜는 대현과 결혼하기 여섯 개월 전이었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엄마? 영숙 씨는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미진이 처음부터 이 재산을 노리고 대현에게 접근했다는 것, 그리고 영숙 씨를 집에서 내보낸 후 이 재산까지 차지하려 했다는 것 말이죠. 영애가 더 조사해보니 미진이 이미 여러 법무사와 상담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상담 내용은 고령자 재산 관리와 상속 관련 법률이었죠. 엄마 미진이가 이미 모든 걸 계획하고 있었어요. 엄마를 요양원에 보낸 후에 치매나 건망증을 이유로 재산 관리권을 넘겨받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다음 날 영숙 씨는 영애와 함께 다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서류를 가지고 말이죠. 변호사는 서류들을 검토한 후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 서류들이 진짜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머니는 십오억 원이 넘는 재산의 소유주시고 그동안 모르셨던 임대 수익도 상당하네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며느리분이 어머니의 재산을 조회하고 법률 상담을 받은 기록들을 증거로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집명의 이전 과정에서 사기나 강박이 있었는지 조사해봐야 하고요. 영숙 씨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죠. 그날 저녁 영숙 씨는 대현과 미진을 불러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대현아, 미진아, 이제 할 말이 있어서 부른 거야. 영숙 씨는 차근차근 발견한 서류들과 미진의 조회 기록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미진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어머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그런 적 없어요. 미진아, 증거가 다 있는데 뭘 더 숨기려고 하니? 내가 대현이와 사귀기도 전부터 우리 재산을 조회했다는 기록이 다 남아있어. 대현은 충격에 빠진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미진아, 이게 정말이야? 내가 정말 처음부터 엄마 재산을 노리고 나와 결혼한 거야? 미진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어차피 어머니도 몇 년 후면 치매 걸려서 아무것도 모를 텐데 미리 준비한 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그 순간 대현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미진아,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우리 엄마가 너한테 뭘 잘못했다고. 잘못한 게 뭐예요? 저는 제 미래를 위해서 계획을 세운 것뿐이에요. 당신도 결국은 그 재산의 수혜자가 될 텐데 뭘 그렇게 화를 내요? 영숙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진아, 고마워.
내 덕분에 내가 정말 소중한 걸 깨달았어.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말이야. 한 달 후 영숙 씨는 상가 건물 위층에 새로 꾸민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넓고 깔끔한 집에서 임대 수익으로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된 것이죠. 대현은 미진과 이혼 절차를 밟았고 집 명의도 다시 어머니에게 돌려드렸습니다. 미진은 법적 문제로 인해 부동산업에서도 손을 떼야 했죠. 해외에 있던 큰아들 영호도 이 소식을 듣고 급히 돌아왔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여기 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영호야, 괜찮다. 오히려 이번 일로 더 소중한 걸 깨달았으니까. 딸 영애도 아이들과 함께 자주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엄마, 이제 정말 편하게 사세요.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영숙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삼십 년 전에 미리 준비해둔 선물이 이제야 자신에게 찾아왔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는 것을 말이죠. 그날 저녁 영숙 씨는 남편의 사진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고마워. 당신이 남겨준 선물 덕분에 이제야 정말 편안해졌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다시 알게 됐고, 영숙 씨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육십오 세에 찾은 진짜 자유였죠. 이제 영숙 씨는 매일 아침 햇살을 받으며 커피를 마십니다. 임대 수익으로 경제적 걱정도 없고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선의는 기록과 함께, 신뢰는 확인과 함께, 사랑은 경계와 함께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은 영숙 씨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처음 며느리의 요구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하셨겠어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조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가족이란 이름으로 당연시되는 희생과 헌신 뒤에는 반드시 진심과 감사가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하겠죠. 오늘 사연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